다이어트 망치는 지름길, 이건 독이야. 최악의 음식 Best5.
다이어트 중인데 이거 먹는다고? 진짜로?
1. 흰빵 먹는 순간 혈당 급상승. 1시간 후엔 폭식 예약이야.
2. 마트 디저트. 설탕 지방 폭탄 콜라보. 넌 지금 입이 아니라 허벅지에 저장 중.
3. 시리얼. 헬스푸드 코스프레 그만해. 이건 그냥 단맛 나는 탄수화물 덩어리야.
4. 컵라면. 염분 폭발 지방잔치 부은 얼굴 쪘다 빠졌다 반복 시작.
맥주. 칼로리 폭탄. 야식 욕구 부스터 살찌는 탄산 그 자체야.
몰랐다고? 그럼 이건 알아둬. 다이어트는 운동보다 음식이 더 중요해. 운동 1시간 빵 하나. 제발 입 조심해.
살 빼고 싶다면 이 다섯 가지랑 절교해라.